광주 교육감 선거에 나온 예비 후보들에게 다른 후보와는 차별화되는 경쟁력을 물어봤습니다.
오로지 교육한 길 40년 동안 교육을 연구하고 가르치고 또 봉사해온 교육 전문가이자 이론적 지식과 실천적 지식을 겸용한 교육 실천가입니다. 대학 총장을 통해서 검증된 CEO형 교육 행정가이기도 하고 아빠 같은 교수, 근검절약한 아반떼 총장, 그리고 봉사가 생활화된 따뜻한 사람입니다. 미국에서 공부하고 호주와 일본에서 연수를 한 글로벌 리더이기도 합니다.
저는 현장에서 20년간 우리 학생들과 교육 현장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국회에서도 국가교육정책을 수립하는 데 참여를 했었고요. 그리고 지난 3년간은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 미래교육을 직접 집행한 경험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현장과 정치 그리고 행정까지 삼박자를 모두 갖춘 종합적인 역량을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 중고 교사, 전문대 교수, 대학 교수, 총장까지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는 대한민국 총장협의회 부회장, 현재 시민사회단체 총연합 대표회장, 봉사하고 모든 것을 다 섭렵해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광주 교육을 위해서 몸살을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선거는 유초, 중고 교육 전문가를 선출하는 선거입니다. 교육의 해법은 학교 현장에서 찾아야 합니다. 36년간 과학교사로서 오직 아이들만 바라보고 살아온 제가 교육감 적임자입니다. 부당한 박근혜 정권에 맞서 해직을 무릅쓰고 우리 교육을 지켜온 제가 윤석열 특권교육, 경쟁교육 막아내겠습니다. 바로 새롭게 제대로 광주교육을 세우겠습니다.
저는 지난 34년간 교육자로서 보건 의료인으로서 현장에서 직접 경험하고 실천해 왔기 때문에 지금 광주교육이 갖고 있는 모든 문제를 정확히 진단하여 치료계획을 완벽히 세워 추진할 수 있는 강점이 있습니다. 이 강점을 바탕으로 몸과 마음, 공동체적 관계가 건강한 학교, 가르침과 배움, 행정지원의 감동이 넘치는 학교, 지역사회를 넘어 대한민국과 세계로 소통하는 학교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예, 저는 중등교장과 교감, 시교육위원 등 풍부한 교육 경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아여자 중고등학교 관선 이사장 때 교장 공모, 교직원 공채를 하여 전국 사학의 모범 모델을 제시한 사람입니다. 또 전 근로정신대 시민모임의 공동대표를 맡아서 미쓰비시와 일본과 싸워서 대법원 승소 판결을 받아낸 것은 어느 후보에게서도 찾아볼 수 없는 저의 차별화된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선호 선호 김선호를 교육감으로 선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